어휴. 여러분은 자다가 일어났을 때 자신의 머리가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순간이 있습니까? 그게 바로 오늘의 접니다. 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하! 오늘 영상 컨텐츠는 바로 하울! 미국에서 건너온 차리링 이 택배를 뜯어보는 것이지요. 몇 달 전부터 계속 눈독 들이고 있던 그 화장품이었어요. 근데 이게 다행히도 이 브랜드 제품은 페이팔이라는 결제 수단과 페덱스라는 배달 수단으로 바로 그 사이트에서 결제를 해서 바로 저희 집으로 배달이 왔습니다. 역시 글로벌 세계는 위대해. Juvia's Place 개봉해보도록 할까요? 개봉해보도록 할까요? 아, 그 전에 오늘 바른 피부 베이스 제품들 먼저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제가 인스타그램에 가을 신상이라고 에스티로더 더블웨어 시리즈 누드로 나온 제품을 샀었거든요. 누드 제품의 피부 표현이 궁금하시면 그 영상을 클릭하셔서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걸 사면 사은품으로 정품 스틱 파운데이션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더블웨어 누드 쿠션 스틱 radiant 메이크업. 못 들어지게 쓰여있죠. 아, 그냥 누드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다른 공병에 담아서 준 거더라고요. 클리오 에어리핏 컨실러 스팟 스팟에 있는 여드름들은 조금 가려줬어요. 이거랑 이거랑 좀 궁합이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광도는 피부가 나죠. 촉촉한 느낌, 투명한 느낌의 피부 표현이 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요게 뚜껑입니다. 모르고 여기 열려고 그랬다가 큰일 났었거든요, 아까? 모르고 이걸 계속 돌렸는데 돌리시면 안 됩니다! 물론 백화점 직원분이 자세히 설명을 해주실 거지만 일단 이렇게 그냥 열면은 요게 스펀지예요. 그냥 그 블렌더 있잖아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여기 가운데에 있는 구멍으로 누드 파운데이션이 나오는 거예요. 얘를 잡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안에서 이렇게 뿡뿡뿡 하고 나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그냥 되게 얇게. 알아서 막 얇게 펴져. 알아서 적정량이 발리면 막 그냥 다음 옆에 피부로 막 넘어가더라고요. 애들이 막 여긴 꽉 찼잖아. 그래서 커버력은 기존 것보다 훨씬 훨씬 딸린다. 커버력을 위해서 사시는 분들, 매트한 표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리지널을 사는 걸 100번, 1000번 추천드리고요. 이거는 투명한 피부 표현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블렌더가 딸려있는 누드다. 눈썹 칼.
두근두근. Oh my god! 떡 선물함 같은 이 느낌 보이세요, 이거? 기분이가 너무 좋아! 내가 이걸 샀어. 어떡해? 자, 일단 가격들은 2만원, 3만원 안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제품들로 기억합니다. 어? 뭐야 이거? 내가 이걸 샀었단 말이야? The Saharan Eyeliner contains two gel liners and a perfectly <coughs> Dude, 대박. 보이시나요? 찌찌 두 개. 이게 주비아스 젤 라이너입니다. 두 가지가 왔고요. 열어서 느낌만 살짝 볼까요? 오! 열었더니 이런, 모든 사람들한테 다 들어있는 이런 새삥의 느낌이 엄청나게 나는 그런 젤 타입의 아이라이너 pot이 들어있습니다. 브러쉬가 하나 들어있네요. 사선 브러쉬, 그리고 이쪽은 세필로 생긴 얇은 브러쉬. Nubian Palette by Juvia's was inspired by an African empire in old Egypt headed by the beauty icon 네페르티티? 그분한테 영감을 받았대요. 금, 구리, 브라운, 누드 이런 계통의 색깔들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Oh my gosh, what is it? What is it? 이렇게 자석으로 돼 있어서 그냥 이렇게 여는 건데. 바라라라라. 이거 음영 섀도우잖아 그냥. Wow, wow, wow. 오늘 나의 눈은 뒤질 준비를 하도록 하겠다. 약간 핑크빛 펄인데? 완전 가을 오렌지빛, 진짜 구리빛. 되게 펄이 큰데? 아까 것보다 뭐냐 이거? 이거 뭐냐? 개쩐다. 갑자기 그냥 liquid 아이라이너를 빡 쏟은 것 같은 느낌으로 세게 나와요. 펄이 엄청 세서 잘 닦이지도 않아. 그리고 지금 사용하면서 이 누드의 진가도 조금 알게 됐는데 이건 진짜 구리 색깔이다. Wow. Wow, wow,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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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아니 근데 이 정도 색깔이면 그리고 가루날림이 보여야 되는데 가루날림도 잘 없네. 와, 이게 그냥 처음 발색한 거예요. 두 번 올려볼까요? 첫 발색 그대로입니다. 붉은빛 브라운에 금색 펄. 짠! 하! 골드빛 차리링 파리링 합니다. 이거 색깔 좀 특이해 보이지 않아요? 되게 거칠거칠해 보인다? Oh my gosh, what the fuck. 와, 이거 무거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팍 올라갔는지 여러분 짐작이 가세요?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알아? 가루 날림이 없어.
내 눈 조금 괴로워. 약간 옐로우기가 좀 더 있는 브라운. <gasps> shimmer함이 전 느낄 수 있어요. 와, 이게 뭐야 이게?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 어둠이 닦여나가는 느낌이야. <laughs> 정화되는 느낌이야. 어, 뭐야? 빠졌어. 우와, 이거 돌려서 세척할 수 있나봐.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다. 아래 거가 베이스는 둘 다 똑같은데 얘네 둘은 극강의 매트고요. 여기는 shimmer한 펄이 들어가 있어요. 어느 정도. 두 개는 똑같은 것 같아. 이거 똑같고 이거 똑같은데 이거는 펄이고 이건 매트인 것 같아요. 매트한 놈의 버전도 보겠습니다. 드디어 누비안 팔레트 다 했다. <laughs> 아! <laughs> 기쁜데 슬퍼. 좋다. 진짜 함부로 발색 영상 찍으면 안 된다라는 걸 깨달았고요. 자, 발색 영상 찍으시는 분들 私が 존경데스! 두 번째 제품을 뜯어보도록 할까요? 너무 힘들다요. 코랄의 민트 색깔 팔레트입니다. 사하란 웨스트 아프리카 문화에서 받았고요. 굉장히 팝한 컬러, 골드 그런 색깔 계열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와, 너무 이쁘다. 진짜 케이스 좀 보세요. 되게 딱 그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사하란. 짜라란! 얘는 이름이 쓰여져 있네요. 스코토, 우다베. 와. 매트는 하나, 둘, 셋, 넷. 네 개밖에 없어요, 고작. 아, 그리고 브러쉬도 샀었어요. 짜잔. 9가지가 들어있는, 그래서 아이섀도우 쓸 수 있을 법한 애들, 짜잘한 애들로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되게 매끄러워요. 미끄러워요. 와, 이 팝함을 카메라가 못 잡는다. 되게 팝한 색깔이거든요. 탓, 탓 이렇게 두 번 한 상태입니다. 아, 세상 팝함이 여기 있네. 프라이머를 쓰지도 않았다니까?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laughs> 와, 무거워. 이것도 무거워. <gasps> 보여요? 바로바로 이렇게 뚝뚝뚝뚝 하고 올라오는 거? 이 발색력은 마치 수성 화이트 쏟았을 때의 느낌이야. 정확해. 정확했어. 보로로! 말린 장미 색깔이 채도가 조금 더 올라가서 펄이 엄청 들어간 느낌? 진짜 팝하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어떻게 이래요? 어떡하지?
It's mad, it's mad. 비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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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바 부바.
어쩔 거야? 너무 멋져 미쳐. I'm so mad, so so mad, so crazy.
그대가 날 원한다면,
나를 원한다면
나를 데려가줘요.
I'm so mad.
키야! 초파랑색, 초파랑색. <laughs> 똥파리색. 아, 무섭다. 와, 진짜 개쩐다. 기본 베이스가 charcoal? 블랙 같아. 거기에 초록색, 파란색 펄이 섞인 느낌이에요. 어두운 살구빛 색깔인데 펄이 이렇게 화이트 펄처럼. 와, 헉, 핑크 골드.
Hey Olaf.
와, 와, 와. primer도 안 바른 눈에 어떻게 이 색깔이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죠? 개잼! 당근 색깔. 빠밤. 세네갈. 아이라이너인데? <laughs> 이거 아이라이너인데? 아. 아니, <laughs> 이건 blending을 할 수가 없어. 이건 딱 구역을 정하는 것밖엔 답이 없어. 고작 이따위 선 따는데 지금 숨도 못 쉬었어요. 이제 저를 시작으로 너도나도 주비아스 팔레트를 구매해서 다들 이빠이 빡센 화장하고 즐거운 생활했으면 좋겠네요. 되게 모카모카 같은 색깔이고요. 카트시나? 여기 있는 것 중에 그나마 가장 편안하게 바를 수 있는 섀도우다. 위랑 아래랑 위에 쪽이 조금 더, 아주 조금 더 한 3% 붉은기가 더 있어요. 룰루라는 색깔 발라볼게요. 이제 풀라. 오. Hot pink, hot pink. 나나나나나나나. 사하란 제품도 잘 구경했습니다. 끝이 안 나. 이번엔 더 커. 이따만한 거 또 하나가 기다리고 있어요. 어차피 이제 발색력 쩌는 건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손바닥으로 보실까요? <laughs> 살려주세요. 24가지 색깔을 한번 발라봤는데 나머지는 손등으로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의 눈 건강이 좋아야 앞으로도 꾸준한 메이크업 영상을 찍지 않겠습니까? Masquerade mini, Masquerade mini filled with beautiful and striking colors. Let's celebrate! 16가지의 Rich한 pigment스러운 컬러들이라 그랬어요. 마젠타 핑크 컬러에 옆에는 엄청 pop한 yellow가 이거야. 이거 허차밍님 갖고 있는 그거네요. 얼마 전에 허차밍님 중계 시리즈 영상을 찍을 때 갖고 오셨던 shadow인데 여기 보시면 제가 그 당시 사용했던 게 요 세 가지 색상으로 눈에 한번 시연을 해보고 둘이 셀카를 찍었던 사진이었습니다. 한번 보시죠. 지렸다. 오, 오. 한 방에 닦아낸 real 핵잼, 핵잼. 언제 끝나? The Nubian 2! The Nubian, The Nubian 2! Metallic shades and pops of colors. Pop하고 metallic한 shade. 개나리색에 pop한 핑크색. 따라라라란. 히! 졸라 커. Matte한 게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나머지는 쫙 glitter shadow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고 네페르티티 색깔 여기 있다. 이게 메인 컬러인가 봐. 이건 이집트. 자, 이번에도 수고해라. 그러니까 여기 있는 pearl shadow들은 전부 꾸덕하게 얹어지고요. 얘는 highlighter로 써도 되겠다. 클레오파트라래. Wow! Wow! 오, 이거 색깔 예쁘다, 이거. 오, 잠깐만. 오, 진짜 예뻐. 와! 이것처럼 되게 꾸덕하게 막 되게 두껍게가 아니라 되게 차리링하게 발렸는데 둘 다, 이 네페르티티랑 클레오파트라 둘 다 너무 예뻐요, 색깔. The Nubian 2 였습니다. 마지막 섀도우 팔레트만이 남아있습니다. 얘는 The Magic by Juvia's. Beautiful Fusion of Cool and Warm Tones. 이거는 허차밍님도 저한테 구매 대행을 부탁하셨던 섀도우 팔레트입니다. 따단딴 따단딴 딴. 올라와. 짝짝이 짝이. 아직도 클람 한참 멀었죠? 이때까지 본 노란색 중에 가장 밝고 화려합니다. 화려. 초꾸덕한 핑크, 베이비 핑크 색깔의 펄, 완전 펄이에요. 하, matte한 건데. 이거 나비나비 떨리는 이랑 그 똑같은 색깔이야. 아자라는 색깔. Dark한 녹색입니다. 보이시죠? 짠.
이거랑 느낌 좀 비슷하다. 위에 살짝 발랐는데 이게 훨씬 하얘요. 보라색, 짠. 싱그러운 초록색. 와우. 아, 다 했다. 아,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The Magic 팔레트 구경했습니다. 와, 몇 개 본 거야 지금? 보통 그런 마음 들잖아요. 이렇게 섀도우 발색을 해보면 마음에 드는 색깔로 메이크업 해보고 끝내야지 라는 생각을 저는 지금 아무 생각이 안 들어요. <gasps> 너무 힘들어.
I know I gave it months ago. I know you're trying to forget. I
이렇게까지 많은 섀도우 발색을 해본 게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모노아이즈 컬렉션을 선물로 받았을 때 전부 다 손에 했잖아요. 너무나 행복한 영상 촬영이었습니다. 꽁무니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즐거운 삶을 사세요. 안녕! 붐빠라빠 붐빠. 후. 아, 진짜 힘들었다. 와, 진짜 힘들었다.